모든 자산들이 동시에 하락을 하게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음.
자산별 접근이 아니라 위험한 구간에서도 좀 더 다른 모습들을 보여드릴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내 펀드는 내가 소개한다. 펀하게 들어가는 펀드 속에서 펀 들어가자!
들어가자!
안녕하세요. 자산관리도 미리미리 준비하고 계시는 스마트한 시청자 여러분, 펀 들어가자의 신현아입니다. 오늘은요, 남다른 분산 투자 효과로 안정적인 장기 투자를 원하시는 분들께 아주 귀한 분을 한 분 소개해 드리려고 제가 이 자리에 나와 있는데요. 그분은 바로
네, 안녕하세요. 미래에셋자산운용 김정욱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저희가 촬영 전에 이미 남다른 분산 투자 효과를 볼 수 있는 펀드가 있다고 이야기를 나눴잖아요.
네.
어떤 펀드인지 이름 좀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네, 미래에셋자산운용 전략배분 티디에프입니다.
아우, 아, 근데 아까 뭐 촬영 전에도 느꼈지만 이 운용하시는 펀드에 대해서 굉장히 자신 있어 보이세요.
아, 네. 그리고 막중한 책임감이 있죠. 네.
<laughs> 어떤 펀드인지 조금 자세하게 설명 한번 부탁드릴게요.
티디에프라고 혹시 들어보셨나요?
어, Target Date Funding?
아, 맞습니다.
펀드? <laughs> 네.
네, 그 예전에는 에스엔에스 같은 데에서 티디에프를 검색을 하면 그 뚜어 드 프랑스라고 해가지고 그 프랑스에서 열리는 자전거 대회 영상만 나왔는데 그 최근 국내 시장에서도 티디에프가 워낙 화두가 돼서요.
네. 음. 아.
그 설명이 많이 되고 있습니다. 티디에프는 Target Date Fund의 약자고요. 그 은퇴 시점까지 그 운용 초기에는 높은 주식 비중을 가지고 있다가 은퇴 시점에 다다를수록 주식에 대한 투자 비중을 줄이고 운용하고 있는 자산이 잘 보존될 수 있도록 관리가 되고 있는 펀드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오, 굉장히 궁금해지는데 제가 매니저님 한번 탈탈 털어보도록 할게요.
네. 음. 아, <laughs> 네. 영광입니다.
<laughs> 이게 펀드 이름이 전략배분 티디에프잖아요.
네.
어, 정확히 어떤 자산에 투자하는 펀드일까요?
전 세계의 다양한 자산에 투자를 하고 있는데 국내 주식을 포함을 해서요. 해외 주식, 해외 채권, 국내 채권, 부동산, 인프라, 그리고 뭐 상상하실 수 있는 모든 종류의 투자 자산에 다 조금씩 투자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러면 첫 소개에서도 남다른 분산 투자 효과를 가진 펀드라고 하셨는데 이게 사실 분산, 배분, 전 같은 의미로 느껴지거든요.
네. 네.
좀 설명 좀 해주시겠어요?
분산이랑 배분은 사실은 비슷한 뜻의 단어가 맞고요.
네.
그 전략 배분 티디에프가 가지고 있는 특징이라고 말씀드리자면, 일반적인 TDF 같은 경우에는 주식과 채권이라는 전통적인 투자 자산을 가지고 주식에 대한 투자 비중을 줄여가면서 펀드가 운용되는 데 반해서 전략 배분 TDF 같은 경우에는 주식과 채권 이외에 뭐 부동산이라든지 인프라 같은 다양한 대체 자산에서도 투자 기회를 찾고 있고요.
음.
그 단순히 주식과 채권을 나누어 투자한 게 아니라 각 투자 자산이 가지고 있는 그 수익의 원천, 그리고 각 자산이 가지고 있는 위험을 분석을 해서 그것들을 네 가지 카테고리로 나누어서 투자를 한다는 점이 가장 큰 차별점인 것 같아요.
음. 오, 자산을 배분하는 것과 어, 전략을 배분하는 것, 이 둘 중에 뭐가 더 좋은 걸까요?
네. 보통 분산 투자를 하게 되면은 그 모든 자산들이 동시에 하락을 하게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음.
근데 전략 배분 TDF 같은 경우에는 자산별 접근이 아니라 전략별로 자산 배분을 하기 때문에 그 위험한 구간에서도 좀 더 다른 모습들을 보여드릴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사실 저희도 이렇게 투자를 하면은 손실이 날 수 있다는 건 다 알고 있거든요. 근데 얼마나 잘 관리가 되고 또 손실이 났을 때 얼마나 빨리 회복할 수 있는지 이게 가장 궁금한 거거든요.
네, 그 시장이 급격히 하락한 이후 반등하는 구간에서 조금 더 빠르게 고객 수익률을 보호할 수 있게끔 회복되는 기간을 단축시킨 사례가 있습니다.
음. 음, 특히 기회였다라고 생각하는 순간이 있으신가요?
글로벌 주식시장이 이십 퍼센트 하락을 하게 되는 굉장히 이례적인 상황이었고 굉장히 위험스럽게 느껴졌지만 동시에 좋은 투자 기회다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음. 음.
그 당시에는 어떻게 진행될지에 대해서 전혀 예측을 하지는 못했지만 글로벌 주식시장이 지나치게 과도하게 하락했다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음.
그래서 일반 투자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공포심에 가지고 있던 자산들, 뭐 주식 자산들이라든지 이런 거를 매도하셨던 경우가 있었을 텐데요.
음. 네.
그 전략 배분 티디에프에서는 주식에 대한 자산 비중을 크게 줄이지 않고 다만 해당 시점에서 지금은 언택트주라고 불려지는 구글, 페이스북, 아마존 같은 혁신 기업들에 많이 투자하고 있는 펀드에 대한 투자 비중을 늘리면서 글로벌 경기가 회복되는 구간에서 수혜를 볼 수 있는 그러한 자본 수익을 노릴 수 있는 자본 수익 전략에 대한 비중을 조절을 하는 rebalancing을 진행을 했습니다.
음. 음. 아. 이게 지금 첫 번째 전략이 나온 거죠?
네, 네, 자본 수익 전략이요.
아, 그럼 자본 수익 전략에서 미국의 성장주에 투자하신 거고, 그럼 또 다른 전략은 또 뭐가 있을까요?
네. 그 전략 배분 티디에프는 이제 네 가지 전략으로 구분이 되고요. 그 자본 수익 전략은 뭐 축구를 비유하자면 골게터 같은 역할을 수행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 공격수를 보좌하는 공격형 미드필더? 축구 좋아하시나요?
네. 아, 좋아하진 않는데, 네.
아, 그래요? 그 공격수를 보좌하는 역할의 멀티 인컴 전략이다라는 그 전략을 별도로 구성을 하고 있는데, 이 멀티 인컴 전략은 부동산, 임대 수익, 그리고 주식의 배당 수익, 그리고 항만 같은 인프라 자산에서 나오는 통행료, 임대 수익 등을 추구하는 전략이 있습니다.
음. 음. 음.
자본 수익을 보좌하는 공격형 미드필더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네.
어, 축구도 너무 공격만 할 수는 없으니까 고객 자산을 안정적으로 보호하는 수비수 역할을 해야 되는 전략들이 있습니다.
음. 음.
그런 전략으로는 정기예금 대비해서 조금 더 높은 이자를 제공하는 기본 수익 전략이 있고요.
아.
시장 수익률의 안정적인 헤지 수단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는 시장 중립 전략이 있습니다.
음, 그러면은 자본 수익 전략은 조금 공격적인 면이 있고, 나머지 뭐 인컴 전략이라든지 기본 수익 전략하고 시장 중립은 좀 안정적이다라고 표현할 수 있겠네요.
네. 시장 중립 전략. 네. 네.
결과적으로 전략 배분 티디에프는 그냥 주식이나 채권, 부동산에 나눠서 투자를 하는 게 아니라 이 수익의 관점에서 그 전략을 나누어서 분산 투자를 한다, 뭐 이렇게 설명이 되는 거죠.
네. 네, 맞습니다.
음, 그냥 주식, 채권, 부동산 나눠서 투자하는 것보단 좀 복잡하긴 한 것 같아요.
저희 같은 펀드 매니저야 이런 일들이 굉장히 익숙하지만 일반 투자자분들이 직접 수행하기에는 다소 복잡하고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음. 사실 저도 본업이 따로 있어서 좀 뭐랄까 좋은 방법이 있다고 해도 이게 복잡하면 실행하기가 좀 어렵거든요.
전 세계 수많은 투자 대상을 살펴보고 투자 기회를 찾는 일은 번거롭고 힘든 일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저희 운용팀에서 책임지고 관리, 자산을 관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아, 정말 믿음직스럽습니다. <laughs> 그럼 그 수많은 전 세계 자산을 다 직접 분석하고 또 관리하시는 건가요?
물론 제가 혼자 다 관리하는 것은 아니고요. 그 미래에셋 자산운용의 현지 법인과 협업을 해서 글로벌 자산시장의 투자 기회들을 포착하고 있습니다.
음.
다만 전략배분 TDF 같은 경우에는 한국인 투자자 관점에서 운용되어야 하기 때문에 한국에서 한국인 펀드 매니저가 운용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하고 있고, 그래서 큰 책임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 아, 그러면 전 세계 자산을 투자하신다면 해외에 직접 나가셔서 일을 하시는 게 더 낫지 않을까요?
예전에는 그것도 의미가 있었던 것 같아요.
음.
글로벌 금융시장의 실시간 정보들을 국내에서도 다룰 수 있기 때문에 그 시간의 격차 없이 글로벌 자산시장에 투자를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음. 음.
또 앞서서 말씀드렸지만 이 펀드 자체가 한국인 투자자들을 대상으로 해서 운용이 되고 있기 때문에 한국인 투자자 관점에서 접근을 한다라고 하면 오히려 한국에서 운용되는 게 보다 더 적절하고 안정적으로 운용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그 중에 가장 중요한 부분이 하나가 환율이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그 글로벌 다양한 자산에 투자를 해서 나타나는 수익률이 한국인 관점으로 적용이 되자면 달러로 된 투자 자산이 결국 원화로 바뀌어야 되거든요.
그쵸.
전략배분 TDF 같은 경우에는 다양한 자산의 수익과 위험뿐만이 아니라 그 해당 자산이 한국 투자자로 전환이 되었었을 때 어떠한 수익률과 위험을 보여주는지를 고려를 하기 때문에 그 환율에 대해서도 그 별도의 모니터링을 하고 그 환에 대한 투자 비중도 같이 rebalancing을 하는 차이점이 있습니다.
어, 듣고 보니까 세계 자산의 환율 투자도 알아서 해주고 또 은퇴 시점에 맞춰서 알아서 비중을 또 조절해주고 거기다가 분산 투자도 스스로 하고 저희 입장에서는 사실 고민할 게 하나도 없네요.
아니, 고민은 같이 해주시면 좋고요.
아, <laughs>
다만 생업을 더 열심히 하시고 은퇴 자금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저에게 맡겨주시면은 저희가 정말 최선을 다해서 안정적으로 자산이 관리될 수 있게끔 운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아, 감사합니다.
네.
아, 제가 촬영을 하면서 들으면 들을수록 계속 신뢰감이 막 쌓여가가지고요. 사실 제가 요즘 잠을 못 자요. 제가 여기서 가입을 좀 하고 싶거든요. 매니저님.
<laughs> 아, 그럼 그 이후에 다시 얘기 시작할까요?
<laughs> 아, 예, 좋습니다.
네.
<laughs> 내 펀드는 내가 소개한다. 펀하게 들어가는 펀드 속에서 펀 들어가자!
들어가자!
오늘은 남다른 분산 투자 효과로 안정적인 장기 투자를 원하시는 분들에게 미래에셋 전략배분 티디에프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오늘의 컨텐츠가 아주 펀하셨다면요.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그리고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희가 뭐 성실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저희는 여기서 물러나도록 하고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